사랑하는 나의 오공주 딸들에게. 한참 친구들과 놀기에만 열심이던 철없던 내가 결혼이라는 것을 해보고 우리 딸들이 엄마 뱃속을 나와 세상에 처음 태어났을 때 단어조차 부르기 낯설었던 엄마가 되고 난 후 엄마는 엄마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에 첫 발을 내딛어 지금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구나. 매일같이 울어댔던 갓난아기 너희들은 시간이 지나며 방긋방긋 웃기 시작했고 그런 너희들을 바라보면서 행복이라는 단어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된 것 같아. 사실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라 모든 것이 실수투성이었어. 태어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입학해 처음으로 학부모가 된다는 사실에 책임감과 부담감을 느끼면서 너희들을 키워내기 위해 세상으로 나가 열심히 일을 하며 또 집에서는 틈틈이 수많은 육아 서적을 읽고 또 찾아보며 엄마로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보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던 기억이 떠올랐어. 그런데 태희와 태린이가 중학생이 되어 어느덧 하린이의 초등학교 입학을 마주하고 보니 그간들의 시간과 세월은 빠름을 알려주며 엄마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 엄마 손을 잡고 입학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졸업을 앞두고 초등학교 육 년이 금방 지나갔다는 것을 너도 느끼는 것처럼 말이야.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철없던 시절을 보내고 엄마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살아보니 인생에서는 중요한 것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 물론 그 나이에 맞는 과업들이 있겠지? 지금의 너희에게는 무엇인가를 꾸준히 해서 그 꿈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과업인 만큼 조금 더 성장하면 어느덧 성인이 되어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멋진 직업을 갖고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중요할 수도 있어. 또 한참 동안은 친구 때문에 죽고 못 사는 시기를 지나며 행복을 누리면서 아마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깨닫게 될 거야. 엄마도 너희처럼 학창시절 매일같이 보던 친구를 눈에서 떼놓기가 무섭게 마치 내 신체의 일부처럼 늘 붙어 다니며 어울리는 친구들이 많았지만 엄마가 된 시점에는 연락도 자주 만나지도 못하다 보니 어느새 친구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친구의 수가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이것이 엄마가 꼭 어른이라서가 아니라 지금의 엄마에게는 너희들이 있는 나의 가정이 제일 소중하기 때문이라는 결론이야. 세상 모든 것이 바뀌어가고 변해가고 있지만 변하지 않고 변하면 안 되는 소중한 것, 그것이 바로 엄마 아빠가 있는 가족이라는 것을 말이야. 너희들이 가장 행복할 때도 너희들이 가장 슬퍼할 때도 어떤 무언가를 할 모든 순간에도 변하지 않는 것은 내가 너희들의 엄마라는 것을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 엄마는 너희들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것들을 깨닫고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해. 그래야 앞으로 한참을 더 살아갈 너희들의 삶에 행복이라는 이름을 버팀목으로 삼아 삶을 의미있게 살아낼 수 있지 않을까? 엄마는 우리 딸들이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갈 거라고 믿어. 그리고 살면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일들 중에 대부분의 일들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 눈물이 쏟아질 만큼 아픈 일도 있고 가슴이 숨막힐 듯 답답하고 억울한 일도 분명히 있을 거야. 하지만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운 일들을 다 엄마가 해결해 줄 수는 없겠지? 혹여 엄마가 해결해야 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엄마는 모른 척 눈을 감고 귀를 닫으면서 꾹 참을 거야. 세상에 나간 우리 딸들이 솔로몬의 지혜로 충분히 세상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강인한 딸들이라고 믿기 때문이야. 항상 작은 일에도 감사하면서 그 감사함을 스스로 깨닫길 기대해. 서로 이해하고 배려를 마음속에 가득 안고 살아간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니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멋진 우리 딸들이 되기를 기대할게. 엄마가 우리 딸들의 슬픔과 어려움까지도 응원하고 함께 마음으로 이겨낼게. 엄마가 그동안 육아하며 밖에서 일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들을 쫓아다니며 잔소리만 하고 소리 지르는 괴물 같은 엄마의 모습으로 각인되어 있겠지만 다 퍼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엄마의 작은 마음들을 너희들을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은 갈수록 더 짙어지고 깊어지고 있다는 걸 조금만이라도 알아줄 수 있으면 좋겠어. 엄마와 아빠에게 너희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세상 그 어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희들을 정말로 사랑하고 축복한단다.